외국계기업 취업 컨설팅 레쥬메이크가 세종대학교 학생들을 위해 취업 체크리스트를 준비해보았습니다. 세종대는 영국의 대학교 평가기관 QS와 조선일보가 공동적으로 진행한 2017년 QS 세계대학 순위에서 국내 14위, 아시아 88위를 기록했습니다. 하지만 최근 청년 실업률이 지속적으로 사상 최대 수치를 기록하고 있는 가운데 구직자들의 구직난이 더 심화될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세종대학교 학생들도 현재 취업난에 시달리고 있는데 여러분은 어떤가요? 똑똑한 세종대 출신 졸업생과 선배들은 이미 레쥬메이크 취업 컨설팅을 받고 외국계 취업에 성공하여 커리어를 쌓아가고 있습니다. No.1 취업 컨설팅 레쥬메이크가 직무 설정부터 이력서 작성법, 면접 준비, 그리고 연봉 협상까지 성공적인 취업 합격의 지름길로 안내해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이제 세종대학교 선배들이 왜 그토록 레쥬메이크를 추천하는지 취업 체크리스트를 통해 알아봅시다. 지금부터 5가지 질문 리스트를 통해 yes인지 no인지 생각해보세요. 나는 나의 스펙으로 어느 직무가 적합한지 알고 있다. 맞으면 yes, 아니면 no. 나는 이력서와 자기소개서에 들어가야 할 필수 항목을 알고 있다. 맞으면 yes, 아니면 no. 나는 이력서에 성과 관련 수치적인 내용이 3가지 이상 있다. 맞으면 yes, 아니면 no. 나는 압박 면접이나 유도 질문에 당황하지 않는다. 맞으면 yes, 아니면 no. 나는 기업의 인사 담당자와 연봉 협상 시 연봉 200만원 이상 늘릴 수 있다. 맞으면 yes, 아니면 no. 자, 이제 체크리스트 결과에 대해 알려드리겠습니다. No가 1개에서 2개라면 커리어 목표에 맞춰 전략적인 취업 준비가 필요한 상태입니다. No가 3개에서 5개라면 여러분은 망설일 필요 없이 레쥬메이크 전문 컨설턴트로부터 취업 상담이 매우 시급한 상태입니다. 여러분, 불필요한 스펙 쌓는데 더 이상 시간 낭비하지 마세요. 경력이 없어도 토익 점수가 없어도 관련 자격증이 없어도 취업 합격률 90% 이상을 자랑하는 레쥬메이크 1:1 맞춤 컨설팅을 통해 평균 한 달이면 취업 성공, 최단기 7일 만에도 취업할 수 있습니다. 레쥬메이크는 취업정보 사이트 잡포스팅도 운영하고 있습니다. 홈페이지를 방문하시면 이력서 작성법부터 면접 준비에 대한 취업정보와 채용정보, 그리고 기업정보까지 있으니 세종대학교 학생이라면 놓치지 마세요. 더 이상 망설이지 말고 레쥬메이크와 함께 취업 준비를 시작하세요.